나 에르메스 팔찌 진짜 많아.
무슨 색? 뭐 이렇게 다 있어? 돈 없다면서.
엄마 거야. 팔 수 없잖아, 엄마 거.
왜?
유품이야. <laughs> 진짜로. 지수 오빠 집 몰래 터는 거라. 이 새끼 잘생긴 척하고 찍은 거 극혐이네 진짜.
아, 아, 허리야.
왜 안 놀라? 방송이야 지금. <laughs> 아니, 방송, 방송 켜져 있다고. 가자 장지수 밥 먹으러.
Good morning. 야, 근데 너 비번 어떻게 알았어?
맥힘 오빠가 알려줬어.
아, 또라이인가 그 양반도.
아니 근데 칫솔 왜 두 개야?
하나 너 거잖아. 너 검정색 쓴 거 아니야? 그때 와서?
개소리 하지 마. 나 네 집에서.
목소리 너무 떨리는데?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아, 아.
씻어.
아, 뭔 소리야? 매니저 아니야? 시켜줘야지.
지랄하지 마.
뭐가? 매, 내가 시켜줘야지.
아니 누가 어떤 매니저가 시켜줘. 번호를 알아서.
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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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튄다, 바지 튄다. 아니, 임마!
왜, 왜, 왜?
앞머리를, 앞머리도 해줘야지. 너, 아, 아, 미치.
<laughs> 아담.
몰라, 어딨어, 씨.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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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니 내가 내가 가져뒀어. 뭐야? 아야, 씨. 아니 이 재료를 뭘 해달라는 거야?
뭐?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너 뭐 하냐고.
아, 밥 해달라며!
아, 뭐 밥이야. 그냥 닭가슴살 돌리라고.
아, 돌리겠다고. 아, 진짜 왜 이렇게 말이 많은 거야?
내놔. 나 세 시부터 내 방송을 할 거야.
어, 네 방송으로 해. 미안, 화, 화해하자. 진짜 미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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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손 약해.
괜찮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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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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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합니다.
너 정중하게 미안하다 해.
아, 근데 진짜 미안해. 손 아파서 닭가슴살을 못 돌리겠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진짜 닭가슴살 돌릴게.
됐어.
됐어?
응.
아.
음. 어, 어 시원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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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어, 어, 어.
아, 나는 괜찮아.
에헤이, 매니저 복지해야지. 도, 돌아, 돌아.
아, 나는 괜찮아. 나는 괜찮아.
가자. 그거 옷 먼저 가자. 이거 뭐임?
추적식 안 엎었어?
어, 나 하나만
하나밖에 없어.
붙여줘.
아, 오빠가, 오빠 말이는 오빠가 해. 하는 거야. 이거 어떻게, 어떻게 붙여? 이렇게.
더 넓으니까.
알았다.
<laughs> 간지러.
이거 줘. 아, 내 핸드폰이잖아.
싫다고.
내 핸드폰이라고.
아, 얘 목소리 톤이 진짜 개성 나가는 톤이라니까. 내, 내 핸드폰이잖아. 내 핸드폰이라고.
네 목소리 좀 올려. 안 들려. 네 목소리는 안 들린다고.
그렇게 해가지고 뭐가 들리겠냐? 뭐가 들리겠냐고 소리쳐도 하나도 안 들리겠다. 야, 단체방에서 한 말하면 들리긴 하냐?
응, 잠이나 자? 응, 잘 거인 거 다 알아? 응, 네 개 졸린 거 다 알아?
아, 가자 이제 집에. 야, 골라줘봐 좀.
오빠 돈 많아? 왜? 그 약간 뭐라고요?
아, 그냥 말해 빨리.
이 사람이랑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
아, 고객님이랑 좀 어, 요거는
네네네.
아, 우영
신,
우영민, 우영민, 우영민은, 우영민아.
우영민은 우영민은 싫습니다.
왜 우영민은 싫어해?
요거는 저희 셀링 거 신상 들어온 거 있는데 이런 것들
아, 우영민. 네.
오.
어.
어때 오빠? 근데 약간 오빠가 좀 힙하게 입는 사람이라서 힙한 거 있을까요?
좀 힙한 스타일로
내가 좋아해서.
아니
어, 어, 이거 이거 뭔가요, 이거?
루이비통입니다.
와.
오. 돈 많아?
아니, 너 카드를
돈 많아? 진짜 없어, 진짜 없어.
진짜 없어?
어, 나 진짜 한도 한 이십만 원 남았을걸?
나 지갑 안 들고 왔는데?
어?
이거는 혹시 가격이 어떻게 되죠?
이백십구만 오천 원.
오, 어, 괜찮은데? 야, 맑음아.
아니, 너 돈도 없는데 무슨 한 시간 반 동안 와가지고.
아니, 자, 이게 제대로 찍어 그냥.
아니, 한 시간 반 <laughs> 아니, 한 시간 반 동안 와가지고 무슨 돈 있는 척을 해.
아, 그냥 있는 척 하라고. 하라고.
미친놈아. 돈 없잖아.
들리지 마, 조용히 네.
알았어, 알았어.
이거는 신상으로 나온 거고요.
아.
이거는 이제 콜라보로 나온 제품이에요.
오. 아, 엑스라지 없나요?
엑스라지 사이즈입니다.
네. 의학, 의학이 반지다.
응, 응.
고객님, 저희가 요번에 라지까지밖에 저희가
아, 아, 그러면 아쉽게 다음 기회에.
근데
어, 에르메스 잘 어울린다, 너.
아, 나 이거, 아, 나, 나 있어, 나 있었어.
에르메스 팔찌 얼마예요?
백이십오만 원이요.
나 에르메스 팔찌 진짜 많아.
무슨 색?
나 진짜 여섯 개 있어. 우리 엄마가 다 주고 가셨어.
뭐 이렇게 다 있어, 돈 없다면서.
아, 엄마가,
뭐 어쩌라고.
엄마 거야.
이게 원래는 걔 얼마예요?
팔 수 없잖아, 엄마 건데.
왜?
유품이야. <laughs> 진짜로.
아, 근데 이거 지갑도 이쁘다.
진짜 유품이야. 진짜 유품.
이거 지갑은 얼마예요?
지갑이요, 고객님.
네, 저 금방 다시 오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어, 우리 떡볶이 일단 오뎅 하나씩 먹을까?
어?
야, 이거 내가 살게.
야야야, 무리하지 마라, 이.
떡볶이도 먹을래?
너무 비싼데.
아니, 내가 살게.
괜찮아?
살게.
너 무리하지 마.
일단 먹는다?
어, 아, 섞어 하나 주세요. 야, 명품, 야, 명품보다 오뎅이 맛있다, 야. 이분도 유명하신 분인데 사인하고 가도 되나요?
아, 닥쳐 좀.
백만 유튜버인데.
아이씨.
아니, 나 매니저잖아.
뭐, 이거 어떻게 먹어?
홍보는 해야지.
피에스지 거 사자.
이만 사천오백 원이면 괜찮네.
이만 사천오백 원.
어, 이거는 근데 내가 선물하는 걸로 할게, 그냥 오늘.
아, 아니야. 야, 야, 내가 살게. 진짜 내가 살게.
알았어, 그럼 청구할게.
요즘 그냥 말로만 해야 돼? 젠틀하게?
어, 젠틀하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저 방송 중인데 같이 아, 어, 나와도 돼요?
아, 네네네. 네.
그래요? 그 멘트 생각할 거니까 너무 땀이 났어.
그냥 비비는 거야.
야야, 차, 차 좀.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혹시 클럽?
아, 네.
혼자 원래 클럽 자주 다녀요?
네.
아, 그러면 번호 줄 테니까 다 놀고서 <laughs> 남순 오빠 야킹할 때도 맨날 봐.
<laughs> 저 새끼 야킹 개 많이 봤네. <laughs>
이제 너랑 달라. 여자들이 와. 오빠! 오빠 너무 잘생겼어요.
아, 남순 형.
오빠 이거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나오고 있는 거예요?
<laughs> 남순 형 다르지.
오빠, 오빠 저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시면 안 돼요? 오빠.
<laughs> 어, 어, 나 진짜, 나 땀 다시 나.
찰칵 찰칵 찰칵. <laughs> 어, 옛날에 페이스북 시절부터 봤어요, 진짜.
나 기가 개빨려. <laughs> 와, 이벤트, 이벤트 꼭 나는데.
어, 케이님 그, 그 약간 아우라가 있잖아.
어, 어, 어.
어, 오빠! 어, 너 왜 왔냐? 아는 사람이야.
<laughs>
이제 이미 케이님은 아는 사람이야. 어, 야, 나, 내 춥다. 야, 한번 안아주고 가라. 이러면. 어, 오빠. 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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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닥. 어, 오빠 좀 이따 들어갈 때 연락해.
블랙 라떼 두 개 주시겠어요? 블랙 라떼. 아, 결제, 결제. 옷이 근데 살짝 큰데 이거 투 엑스 라지? 그냥 잠옷으로 입으면 되겠다. 해외여행 갈까?
우리?
아니 아니 애들이랑. 내가 너랑 왜 가? 너 가면 어디로 여행 가고 싶은데 해외?
나 그럼 미국.
미국? 너도 오빠랑 뉴욕 한번 갈까? 아, 수고하셨습니다.
나 힘들어.
어?
여보줘.
알았어 알았어. 야, 야, 들어봐 들어봐.
야야야야야야야. 야, 잠깐 잠깐. 야, 좀 더 숙여야 돼. 아! 야, 야, 달려! 오빠 달려! 오빠 달려! 왜 그러 왜 그러?
와, 진짜 존나 무거워. 아. <laughs> 나도 저럴 때가 있었는데.
아이, 아이. 괜찮아, 상관없어.
<laughs>
야, 미우면은 용기 한 명쯤은 있어야지.
왜 이렇게 피곤해? 너 얼마나 걸었다고 그래?
아, 못 걸어. 나 진짜 못 걸어. 오늘 다섯 시간을 어떻게 걸어. 너 다섯 시간 동안 걸었어, 이 양반아.
내가 뭘 다섯 시간 동안 걸어. 아야, 아야.
아니, 네가 제일 빡세. 네 매니저 하는 게 제일 빡세.
응? 일단 가보자. 출발해보자.
자기야, 못 걷겠어, 나.
걸려.
우리 헤어져. 아, 나 뭐 헤어져, 그냥.
아니, 헛소리 하지 말고 매니저님
나, 나 아니, 그냥 헤어져요. 나 못하겠어요.
자전거 타자. 자전거.
아, 업어줘.
자전거 타면 십 분이야. 자전거 타면 십 분.
야야야야야, 야, 이뻐, 이뻐, 이뻐. 하는 거야, 이 새끼야.
오늘 좋은 날이잖아. 날씨, 날씨 좋잖아.
야, 나 못 걸어.
다 돼.
그냥 걷고 걷고 걷고.
다 매니저 일이야 그게. 맑음이 그럼 오늘 뭐 집 가서 사슬이나 한 판 할까 우리?
<laughs> 마음.
둘이 사슬 한 판 하자.
아, 괜찮아.
그러니까 걷자 그러면. 조용히 하고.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아 여기네 자전거 대여점. 야, 야, 재밌겠다, 재밌겠다. 안녕하세요. 이인용 자전거 빌리려고요.
끝났어요.
아,
여기 여기 일곱 시 반이 마감이잖아요.
아, 네. 아니 이거 내 잘못은 아니잖아, 맞잖아.
반까지인가. 그냥 가자.
어? 직항으로 가야 돼, 맞잖아.
그걸 왜 나한테 먼저 하냐고.
매니저 한다는 애가 너밖에 없었는데. 매니저 한다는 애가 너밖에 없었는데 어떡해. 저도 말 안 하는 거지. 저도 지금 팔에 물집이 두 개지요. 저도 오늘 물집이 두 개지요. 너무 이쁜데? 이거를 두고 택시 탄다고?
야, 택시 타면 이거 여기로 지나가. 예뻐 예뻐 보여 보여.
와, 진짜 너무 이쁜데? 아, 근데 저도 엄살이 아니라 진짜 진짜거든요. 물집이 있다는 걸 인식하면 그때부터 개 아프네.
그래, 아파. 나도 아까부터. 그래, 내가 그래서 화장실 갔다 왔을 때부터 물집 때문에 아프다 했잖아.
그랬구나.
그랬구나.
많이 아팠구나.
<laughs> 많이 아팠구나.
말을 하지.
어.
그럼 갈까?
어.
보조 배터리 사서 꼽아놓을게.
우리 이렇게 붙어있을 필요 없어.
아, 매, 너 매니저잖아. 너가 갔다 와라. 너 매니저 아니야 오늘?
나 사퇴할래. 퇴사.
너 매니저였잖아.
안 할래, 그냥. 그냥 나 그냥 퇴사할래. <laughs> 퇴사, 퇴사 처리해줘.
<laughs> 아니야. 넌 소중한 인재야. 사직서 내고 일주일 뒤에 그만할 수 있어. 아, 진짜?
아, 진짜?
가자.
내가 참- 한 달 뒤래, 한 달 뒤.